0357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는 국내 시장 점유율 1위 메신저 카카오톡을 중심으로 커머스, 모빌리티, 페이, 게임, 뮤직, 콘텐츠 등 다양한 영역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있음. 매출은 플랫폼 부문 52.3%, 콘텐츠 부문 47.7%로 구성됐음. 신규 사업에 지속 투자하고 있음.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를 통해 BEP 행보를 본격화할 계획이며 카카오브레인은 기술 트렌드 센서 역할을 하고 있음. 2022년 4월에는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본격화를 위해 카카오 헬스케어를 출범함. 기업 개요 대시 1995년 다음 커뮤니케이션으로 설립되었으며 카카오와 합병 후 2015년 9월 현 상호로 변경, 다양한 모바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 대시 카카오톡 가입자를 기반으로 모바일 게임, 모바일 광고, 모바일 커머스, 모바일 콘텐츠 등의 서비스를 연계하여 수익을 창출하고 있음. 대시 또한 택시, 대리운전, 주차, 내비 등의 카카오티 서비스를 출시하여 편익을 제공하고 있으며 인터넷 포털 사이트인 다음을 통해 다양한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 재무 대시 카카오톡 기반의 톡비즈 성장 및 커머스 부문의 직매입 증가, 모바일 게임 오딘 흥행, 카카오페이 및 카카오모빌리티 부문의 거래액 증가 등에 힘입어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신장 대시 원가 구조 개선에도 인건비, 지급 수수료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영업외수지 개선 등에도 법인세 비용 증가로 순이익률 역시 하락 대시 CPT 비즈보드 추가에 따른 광고 지면 확대 효과, 오픈 채팅 앱과 프로필 SNS화 등의 신규 서비스 론칭, 카카오 모빌리티 부문의 양호한 성장 등에 힘입어 매출 성장 전망. 2022년 12월 22일 기준 장마감 카카오의 시가총액은 24조 5,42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카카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12위입니다. 카카오의 상장 주식수는 4억 4,541만 387주입니다. 카카오의 액면가는 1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카카오의 PER은 15.80배이고 추정 PER은 16.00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22.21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5.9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3,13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3,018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4.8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3,488원이고 추정 EPS는 3,478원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2.10배, 26,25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10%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73,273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번지 068억 원, 4,559억 원, 5,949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3,419억 원, 1,734억 원, 16,462억 원입니다.
카카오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67번지 62%이고 유보율은 21,260.57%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356.73이며 전일 대비해서 27.78 더하기 1.19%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15.02이며 전일 대비해서 9.32 더하기 1.32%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2022년 12월 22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55,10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54,200원보다 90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54,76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카카오의 종가는 55,100원이며 주가가 카카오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종가는 55,100원이며 주가가 카카오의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7%입니다. 금일 카카오는 거래량 122만 3,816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67,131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JP모간에서 22만 4,656주, 키움증권에서 13만 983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1만 9,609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1만 3,304주, 한국증권에서 10만 1,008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금융투자에서 21만 6,594주, 키움증권에서 12만 2,403주, 한국증권에서 11만 8,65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9만 385주, JP모간에서 8만 9,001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29만 9,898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23만 4,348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카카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